아시아를 넘어 세계 수준의 영화제로 발돋움하고 있는 부산국제영화제가 어느덧 17돌을 맞았습니다. 4일 오후 부산 해운대 영화의 전당에서 제17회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식이 화려하게 열렸습니다. 개막식을 조금 앞둔 오후 1시 30분 개막작인 콜드워가 언론에 먼저 공개됐습니다.
我们的但梁家辉的角色是一样的。
이어진 기자간담회에서 콜드워의 주연을 맡은 곽부성은 좋은 결과물로 부산국제영화제에 참석하게 돼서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做一个演员呢，在现场拍戏的时候，你 要相信自己的角色。
이후 6시부터 주요 배우들과 게스트들이 입장을 시작했습니다. 허남식 부산시장과 이용관 집행위원장 등 부산국제영화제 관계자들을 비롯해 임권택 감독 등 영화계 원로 인사들과 이병헌, 정우성, 이정현, 김사랑, 박시연 등 톱스타들이 레드카펫에 섰습니다. 신인 배우 배소은은 파격적인 드레스로 영화제를 찾은 관객들에게 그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또 아시아 최고의 영화제답게 장백지, 양가휘, 곽부성, 탕웨이, 테레사 팔머 등 세계적인 스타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특히 탕웨이는 국민 배우 안성기와 함께 개막식의 사회를 보기도 했습니다. 이번 개막식에는 톱스타뿐만 아니라 박근혜, 문재인 두 대선 후보도 찾아와 부산국제영화제에 대한 전 국민적인 관심을 대변했습니다.
예, 오늘 부산국제영화제 어떠셨어요?
너무 화려했어요.
화려했어요?
Hi.
NSP.
I'm very happy. This is my first time to Busan, and it's my pleasure, and hope all the Busan and all the Korean people can have a healthy, happy life. And thank you for supporting our movie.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谢谢。
谢谢. 감사합니다.
제17회 부산국제영화제가 오늘부터 열흘간의 대장정에 돌입합니다. 전 세계인의 눈과 귀가 이곳 영화의 도시 부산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식 현장에서 NSP통신 도남선입니다.